2024년 6월 5일 민중민주당 미대사관앞 정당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민생 파탄, 전쟁 책동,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북침전쟁 도발하는 윤석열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타도하자!
동아시아 핵전쟁 화근 미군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철거하라!
우리 땅에 전쟁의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지난 3일 미국을 비롯한 인도태평양 지역의 24개국이 참석하는 인도태평양 상륙군 회의 팔스가 열렸습니다. 미국은 이 행사에서 북에 대해 우리가 지역 내 맞이한 안보 환경과 도전 요소를 이해하고 있을 것이라 이야기했습니다. 더 나아가 바로 전날인 6월 2일 아시아 안보회의를 계기로 한미일 3국은 해상과 공중은 물론 사이버 영역 등 여러 영역에서의 3자 훈련인 프리덤 엣지 훈련을 실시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지난 4일 한미일 3국은 IAEA 정기이사회를 통해 북과 러시아의 군사적 협력을 규탄했으나 군사를 이유로 똘똘 뭉쳐 전쟁을 책동하는 것은 바로 미제국주의를 우두머리로 결집한 일본과 윤석열입니다. 윤석열은 제국주의 침략 세력의 꼭두각시 노릇을 자처하며 기어이 전쟁을 일으키려 망동하고 있습니다. 윤석열은 바로 어제인 6월 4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9.19 남북 군사합의 전체 효력 전지를 재가했습니다. 국방부는 곧바로 강원도와 경기도 등 접경지역에서 사격훈련과 기동훈련 등 군사훈련을 강행한다고 밝혔고 대북 확성기까지 방송을 할 준비를 끝마쳤고 상황에 따라 대북 방송을 재개할 것이라 망언했습니다. 제국주의 세력에 부역하며 전쟁을 도발하는 윤석열이 있는 한 전쟁은 곧 터집니다. 3차 세계대전의 불길이 동유럽과 서아시아를 거쳐 동아시아로 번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인 전쟁 정세 속에서 끊임없이 북침 도발, 전쟁 책동을 자행하는 윤석열의 배후에 언제나 미국이 있습니다. 전 세계에 친미 대리정권을 세우며 민중을 학살해온 미제국주의와 미제에 철저히 부역하는 친미주구 윤석열이 있는 한 우리는 결코 전쟁 위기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윤석열 타도와 미군 철거로 우리 민족을 위한 새 세상을 건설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민중민주당은 반윤석열 반미항쟁에 언제나 앞장서겠습니다. 투쟁!
투쟁!